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그 척콩을 가요. 척콩. 척콩이라면 우리 시청자분들 뭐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모르는 분도 있어요. 이제 예를 들면 이제 나무 종류죠. 나무. 나무를 해가지고 깎아가지고 이제 예를 들면은 이 척콩이래 가지고 빨간색을 어, 유약을 입힌다 몇 번. 이게 쉽게 오칠을 해듯이 우리도 예를 들면 우리가 예를 들면 나무에다 오칠 해듯이 이제 나무 홍유로 색깔, 홍유 색깔로 빨간 색깔로 이제 그 겹칠을 계속 하다 보면은 이런 그 척콩이라는 게 나와요. 그리고 이 각이 첫째 좋아서 갖고 나왔어요. 여기 양쪽 둘레길로는 우리가 희문이 다 들어가 있어요. 희문이. 그리고 우리가 보면은 이, 이 예를 한나라 때 예를 들면 춘추시대 때 보면은 어 마차, 마차 하면은 마차를 보더라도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이 마차 요 바퀴도 잘 그렸죠. 사람 표현도 이거 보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 삼국지에 나오잖아요. 이런 그 예를 들면 기마 그 마차 같은 거. 그 다음에 특히 이 말, 말의 그 털 같은 거 보세요. 아주 그 섬세하게 아주 잘 박혀 있죠. 그리고 각이 아주 보통 각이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 예를 들면 구름 도안식으로 하늘이죠. 하늘. 이런 도안을 해가지고 하나의 그 개광식을 해가지고 잘 그 척콩을 음각 양각으로 너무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아주 색깔도 좋고 밑에는 이제 우리 예를 들면 대청 건륭년대 청대 이제 이거를 만든 거죠. 이거는 뒤에는 오칠식으로 유약을 바른 거고 두껍게 몇 번을. 그러니까 그래서 그 그때 당시 보면은 그 유약을 한두 번 바르는 게 아니에요. 참 많이 발라요. 그러니까 척콩을 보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드물면 이거 중국 사람들이 좋아. 척콩은 우리가 예를 들면 다른 사람 뭐 우리 예를 들면 유럽 사람 뭐 동남아 사람들보다 오히려 중국 사람들이 척콩을 좋아하니까 이런 거 보셨다가 이런 것도 아 괜찮은 거다 우리 시청자분들. 이것도 척콩이에요. 우리 시청자분들 모르는 분도 있겠지만은 같은 척콩이에요. 이게 예를 들면 이것도 오래됐지만 이것도 청대됐지만 이거는 뭐냐, 차, 차오. 그러니까 쉽게 해서 차오가 아니라 차에 넣어가지고 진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묘금식으로 해서 그 우리가 목당꽃에다가 묘금을 해가지고 예를 들면 이것도 척콩으로 만들어가지고 여기에 예를 들어 우리가 보면 도자기에도 이제 차를 넣는 것도 있지만 이거는 척콩에다가 차를 아주 이건 고급차인가 봐요. 그리고 관지도 뭐라고 써놨는데 관지는 제가 아무리 그 표현하기 몰라요. 이거를. 아, 여기 관지를 해가지고 이거는 언제 기주가 아니면 궁에 들어갔다는 그 차. 그래서 안에 차가 있어요. 그러니까 척콩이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 이거 뭐 빨간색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오칠도 있고 주칠도 있고 여기다 묘금 같은 거로 안에도 다 이렇게 생각보면 묘금을 하고 옆에도 묘, 묘금으로 했는데 아주 각이 좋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척콩인데 내가 이제 척콩을 갖고 나오면 요걸 비교하시라는 거예요. 같은 척콩인데 이거는 이제 하나의 그 쟁, 반, 그러니까 완이 아니라 반을 가지고 이제 이 만들었는데 아주 상당히 좋아요. 아니, 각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첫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가 어, 이십구 점 오, 아주 그 지름이 아주 그 척콩이 색깔도 좋고 발색도 좋고, 이거는 우리 시청자분들 보면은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 뭐랄까 요 그 아까 얘기했지만 요 저기 그 말 말의 깃털 같은 걸 꼬랑지에 털 같은 거를 이제 깃털 같은 거 꼬랑지 모양을 너무 잘했고, 요 인물상도 아주 사람이 도포 그, 그 뭐라 비단 옷도 아주 그 각이 있게 잘했고, 모든 것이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요거 보면은 우리가 그 마차에 보면은 위에 지붕에서 또 하나의 이제 귀족 아니면 왕실 아니면 이런 무늬, 쉽게 해서 우리가 예를 들면은 이런 무늬는 이제 뭐 간혹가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황궁에 썼다는 그 모양이에요. 보면은 이런 그 마차의 그 지붕도 아주 잘 만들었고, 아, 잘 만들었는데 이런 거를 우리 시청자분들 한번 보셨다가 나중에 공부 차원에서 우리 시청자분들 또, 아, 척콩이라는 건 저도 뭐 척콩에 대해서는 아주 뭐 그냥 거의 박사는 아니에요. 근데 혹시라도 기본적인 거는 이제 알려드리려니까 이런 게 척콩이다 하고 아까 그 차호하고 요 반하고 이걸 갖고 나왔으니까 한번 공부 차원에 갖고 나왔으니까 이것도 관심 있게 보셔가지고 아주 뭐 도, 그 도자기뿐이 아니라 척콩도 어, 꼴통품이다 보시고 이것도 한번 공부 차원에 갖고 나왔으니까 많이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